아레키파 전통 음식을 먹기 위해 한 식당을 찾았다. 많은 사람들이 먹고 있는 음식은 산코르차도라고 하는데 소고기와 양고기를 넣고 삶은 요리로 누구나 좋아하는 전통 음식이란다.
Mi mamá, desde que yo era niña, mi mamá cocinaba también todas las cosas tradicionales de acá de Arequipa. Luego mamá muere y nosotros seguimos con la tradición. Sí, sí, sancochado.
돌아가신 어머니가 생각난다며 눈물을 글썽이는 아주머니의 추천으로 산코르차도를 먹어보기로 했다. 기름기가 없고 부드러운 게 딱 수육의 고소한 맛이다. 아레키파의 도시 이미지와 잘 어울린다.